가시 없는 고등어순살 7팩으로 즐기는 맛. 가시 없는 고등어순살 7팩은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 노르웨이산이라 그런지 신선함이 남다르고 손질된 고등어라 조리도 편리해요. 살도 부드럽고 맛이 깊어서 온 가족이 다 좋아하더라고요. 특히 가시가 없어서 어린아이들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요. 여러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냉동 보관도 가능해 2년이나 유통기한이 길어서 실용적이에요. 바쁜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고등어 케인과 함께 즐기면 더욱 좋답니다. 유러피안 샐러드 채소 1kg을 구매해보았어요. 신선한 국내산 채소라 믿고 먹었는데 정말 아삭아삭하고 맛있더라고요. 샐러드뿐만 아니라 볶음이나 스무디에도 활용하기 좋아서 매일매일 다양하게 즐길 수 있었어요. 특히 유전자 변형 식품이 아니라는 점도 안심이 되었답니다. 소비기한이 짧으니 빠르게 먹는 게 좋지만 가족 모두가 만족하며 잘 먹어서 금방 소진되었어요. 신선한 채소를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프리미엄 참쥐포는 정말 맛있고 고소한 간식이에요. 두툼하고 씹는 맛이 살아있어서 맥주 안주로도 완벽해요. 특히 건어물 특유의 풍미가 깊어서 한입 먹을 때마다 감탄하게 됩니다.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 선물용으로도 좋겠어요. 소비기한이 2년이라 장기간 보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이 제품, 주부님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